안녕하세요. JV Media의 상구입니다. 오늘 오디오가 좋지 않은 관계로 목소리를 좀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Sony WH-1000X M3 1000X 모델의 세 번째 세대, 3세대 모델입니다. 소니 스토어 가격으로는 49만 9천원이고요. 현재 1월 기준 인터넷 가격 45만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 무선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물론 아이유가 광고에서 많이 알고들 계시리라 생각이 되지만 오늘은 특별히 박스를 열어서 내용 구성품과 기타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한번 따볼게요. 상하지 않도록 중고가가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수록 잘 따야 됩니다. 이게 중고에는 박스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박스를 굉장히 잘 따야 돼요. 자, 박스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모델명이 나와 있고요. 완충 시 30시간을 재생할 수 있다. 블루투스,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한 기능이 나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사용 설명에 대한 부분이 쭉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전화통화 하실 수 있고 30시간 재생, 그 다음에 헤드폰 케이블을 이용해서 재생을 할 수 있고 USB-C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휴대용 케이스가 안에 내장되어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슉슉. 네. 빼고 뭐라 뭐라 나와 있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휴대용 케이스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정품 보증서겠죠? 네. 박스를 열면 항상 들어있는 구글 어시스턴트로 음성 제어를 할 수 있다는 이런 표시, 그 다음에 기본적인 사용 방법들, 네, 이 나와 있습니다. 네. 굉장히 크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laughs> 이렇게 크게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굉장히 크게 만들었습니다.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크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이제 오른쪽에 USB-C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다. 충전 시 빨간불이 들어온다. 네. 이렇게 7초를 누르고 계시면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에 블루투스 페어링이 된다. 네.
노래 재생을 두 번 누르면 일시정지가 됩니다. 위로 하면 볼륨이 커지고 아래로 하면 볼륨이 작아지고 앞으로 밀면 빨리 감기 혹은 뒤로 돌리기가 기능이 된다고 합니다. 이쪽에는 또 다른 기능들이 나와 있네요. 끄고, 키고 끄고, 전화 받는 기능, 두 번 터치하면 전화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연 기능에서 제가 제일 주의 깊게 본 기능이 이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이 오른쪽 헤드셋에 손바닥을 대면 밖에 있는 소리가 다시 들립니다. 음악 소리가 줄어들고 밖에 있는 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다시 손을 떼면 음악 소리가 들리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과 함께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요 돌비 시스템의 설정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네, 설명서는 요 정도. 블루투스 헤드셋, 그냥 헤드셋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음악을 잘 듣는 기능이잖아요. 그것만 잘 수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증서, 네, 볼 거 없을 것 같고, 어시스턴트 박스, 네, 이것도 박스 알겠습니다. 문제는 이거죠. 오, 네, 보시면 조금 지퍼가 고급지게 뭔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도 지퍼는 지퍼죠. 네. 열면, 네, 헤드셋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가지고 다니면 필요 없으니까 어차피 제가 쓸 거거든요. 네, 빼고 여기도 빼고, 네, 보시면 aux 단자가 있습니다. 블루투스가 안 돼, 페어링이 안 되거나 혹은 다른 데서 아예 연결해서 유선상으로 쓸 수 있도록 aux 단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을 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USB-C 타입으로 이렇게 젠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얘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빼볼게요. 뭐지? 오, 네. 이거는 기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헤드셋, 그러니까 이어폰 단자 있거든요. 연결해서 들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개의 구성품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이렇게 접어서, 네, 들으면 되겠습니다. 이 뒤쪽에 보시면 인풋 단자하고 전원 단자, 그리고 또 기능 버튼이 또 하나 있고요. 이쪽에는 USB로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 여기도 있고요. 여기는 아니, 여기 충전 단자, 여기는 소리가 나오는 구멍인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스펀지는 굉장히 푹신푹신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요 안에 마감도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귀가 되게 편안할 것 같긴 해요. 겨울에 아주 귀가 따뜻할 것 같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사용 기능 같은 경우는 이게 전시되어 있는 매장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하이마트 혹은 롯데마트 이런 데에 이 모델이 전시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나 음악 재생 기능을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